안녕하십니까, 이태경입니다. 테슬라에서 칠 핀으로 나오는 차를 어떻게 하면 유럽형 십사 핀으로 바꿀 것인가에 대한 아주 쉬운 꿀팁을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예전에는요, 유럽식 견인봉이 나왔는데 지금은 미국식 견인봉만 한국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유럽식을 하나 더 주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는 테슬라 서비스 센터에 연락을 해서 어, 견인봉을 주문을 해달라 라고 하면은 해결되니까요. 뭐 그거는 언급을 따로 안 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일반적으로 테슬라에서 칠 핀으로 나오는 세팅을 십삼 핀으로 유럽형으로 차체 자체를 개조하려면, 어, 굉장히 어려워요. 부속을 따로 주문을 해야 되고 이것을, 어, 선을 완전히 바꿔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 까다로운 작업이고, 현재 강서 서비스 센터에 물어본 결과 힘들다고 합니다, 사실은. 네, 그래서 제가 결정 오늘 추천드리는 거는요, 칠 핀을 십삼 핀으로 연결하는 소켓을 달아서, 어, 미국식 캠핑 카라반을 수입을 해서, 해서 쓰시는 분들은 이 미국식으로 쓰시고 칠 핀으로 쓰시고, 유럽식 캠핑 카라반을 쓰시는 분들은 유럽식 캠핑 카라반에, 어, 칠 핀을 꽂도록 만들면 되는 거죠. 네.
자, 이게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칠 핀에서 십삼 핀으로 연결하는 커넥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겼어요. 어, 테슬라에 꽂는 부분이고요. 미국식. 그리고 이게 유럽식 십삼 핀의 캠핑 카라반에 연결되는 이런 라인이죠. 그래서 요거를, 어, 제작을 하나 하시면 돼요. 어, 제작 방법은요, <laughs> 저도 모릅니다. 그냥 카라반 업체에다가 문의를 하셔서 이거 그냥 이렇게 만들어 줘 라고 하면 만들어 주겠죠. 그러면 차의 세팅을 바꾸지 않고 그냥 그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배선이나 이런 부분은 약간, 어, 변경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차마다 회사마다 이 뭐 다를 수 있으니까요. 가격도 뭐 저렴합니다. 한 십만 원 정도 주면은 다 만들어 주세요. 그러니까 요거를 업체에다가 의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 그 배선에 대한 핵심은요, 딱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뭐냐면 테슬라에서 나오는 칠 핀으로 나오는 라인하고 유럽형 십삼 핀으로 나오는 깜빡이나 브레이크 등이나 이런 세팅이 다릅니다. 달라서요, 이거를 바꾸려면 테슬라에서 바꾸는 방법, 테, 테슬라에서 나오는 뒤에 배선 자체를 차를 개조를 해서 유럽식으로, 유럽에 들어가는 테슬라의 십삼 핀 방식으로 바꾸는 방법이 있는데요. 어려워요. 네, 어렵고 돈도 많이 들고 힘이 듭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십삼 핀에 있는 유럽형 카, 캠핑 카라반에서 미국형으로 선 배선 위치만 바꾸는 방식이 제일 편해요. 그래서 우선은 소켓을 칠 핀에서 십삼 핀으로 연결되는 연-, 기본 연결 소켓을 하나를 사시고요. 그리고 캠핑 카라반을 끌고 어떤 곳이든 상관없겠죠. 본인의 캠핑 카라반을 판매하신 판매처에 가서 카라반에 있는 세팅을 바꿔달라고 하는 게 제일 쌉니다. 이해되시죠? 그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